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오늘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아르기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르기닌의 어떤 역할, 체내 역할과 효능, 부작용, 그리고 적정 복용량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전반적인 그냥 포괄적인 내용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가지고 아르기닌 제품 문의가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르기닌 제품 추천은 제가 먹어보고도 드려야 되지만 일단은 외국 제품들 위주로 한번 추천을 드릴 예정이에요. 한국에서 유통되는 아르기닌 단일제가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의약품으로 취급되고 있는 앰플 타입은 좀 있는데 알약이나 파우더 형태는 거의 다 직구나 아니면은 그 온라인 홈쇼핑 뭐 이런 데서 판매하는 게 대부분이어 가지고 제가 성분을 한번 보고 따로 영상을 만들어 가지고 아르기닌 추천을 한번 드려 볼게요. 시작에 앞서 가지고 아르기닌이 어떤 건가부터 알아봐야 되고요. 아르기닌은 그 아미노산들 있죠. 그 아미노산의 한 종류이고요. 그리고 아르기닌 자체는 그 준필수 아미노산으로 분류가 돼서 특히 어린이들 성장할 때 꼭 필요한 인자고 몸에서 합성량이 극히 적어서 외부로 좀 섭취하는 그런 아미노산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르기닌이 이제 1800년도 후반대인가 발견이 됐는데 그 뒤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나름 이제 이런 영양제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블루오션 격이라고 보면 되겠고, 일반 사람들보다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아실 겁니다. 자, 아르기닌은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냐, 단백질이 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상처를 뭐 재생시켜주고, 그 다음에 뭐 에너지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면역력을 증강시켜주고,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그 아르기닌의 역할이고요. 그리고 몸에 있는 항산화작용, 그 superoxide dismutase라고 해서 그 SOD라는 그 효소와도 상호작용을 통해서 뭐 항산화 역할, 항염 역할도 한다고 하는데, 일반적인 그 아미노산의 역할 외에 좀 특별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 보시면 첫 번째로 아르기닌의 특별한 부분은 여기 있죠. 이 NO라는 nitric oxide라는 이 NO를 방출시키는 역할을 해줍니다. 아르기닌이. 이 NO가 하는 역할은 혈관, 이 평활근을 relaxation, 그러니까 이완시켜주는 역할을 하죠. 평활근을 이완시켜주면서 혈관을 이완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NO가 나오면 혈관이 이렇게 좁아져 있던 게 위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로 좌우로 팽창이 되기 때문에 혈관이 약간 늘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도 있고, 혈액순환, 혈관이 폭이 넓어지면 혈액순환도 촉진이 되겠죠. 이게 뭐 특정 혈관에 작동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혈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순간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르기닌을 좀 고용량을 채워주면 순식간에 혈관이 살짝 이완이 되고요. 이완이 되면 혈압도 떨어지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혈액순환이 촉진되기 때문에 몸에 있는 생리활성, 노폐물 제거 이런 것들이 촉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르기닌을 고용량 복용하면 몸이 많이 뭔가 힘도 나고 지구력도 증진된다는 그런 논문도 많이 있어요. 심지어 네이처지라고 해서 거의 top class에 있는 SCI급 저널인데 거기에서 발표된 자료도 있습니다. 지구력 향상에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아르기닌의 핵심 역할 첫 번째는 NO, 혈압 강화, 혈관 이완시켜주는 NO를 분비시켜줘가지고 혈관을 이완시켜준다. 그래서 이걸 통한 혈압 강화나 생리활성을 촉진시켜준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몸을 좀 좋게 해준다, 이렇게 봐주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의 역할, 많이 아시는 그 오르니틴 회로라는 게 있어요. 오르니틴이 이렇게 도는 회로거든요. 이 오르니틴 회로는 뭐 생화학을 공부하셨거나 고등학생 때 생물2를 아마 배우셨으면 기억을 하실 겁니다. 단백질을 먹었을 때 질소가 들어오거든요. 이 질소를 유레아로 배출시키는 이 사이클이 오르니틴 회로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 질소를 최종적으로 유레아로 전환시켜 줄 때 필요한 성분이 아르기닌이에요. 이 사이클, 이게 오르니틴 사이클이거든요. 이게 구성 성분이에요. 그래서 오르니틴과 아르기닌, 이 시트룰린, 요것도 시트룰린은 뭐 많이 많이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아르기닌과 이 오르니틴을 우리가 따로 복용을 하게 되죠. 이게 같이 나와 있는 보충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몸을 해독하고, 이 질소가 몸에서 독성을 띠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해독 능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독소를 빼주는 이런 역할을 해주는 이 사이클을 촉진시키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이 아르기닌과 오르니틴을 복용하는 그 보충제 구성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보충제도 있고요. 시트룰린, 오르니틴, 아르기닌. 핵심적인 구성 성분이 아르기닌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질소, 해독, 오르니틴 사이클. 그리고 세 번째는 많이 아시는 아미노산 그 자체의 역할. 앞에서 말씀드렸던 상처 회복, 그 다음에 면역력 증강 등등등등이 있고요. 아미노산 제제들을 복용하면 이런 역할들을 할 수가 있어요. 아미노산이 좀 부족해지는 나이가 고령으로 갈수록 아르기닌이나 다른 필수 아미노산들이 필요한 거죠. 항산화, 항염증 같이 항상 따라다니는 거거든요. 항산화 작용도 있습니다. SOD, superoxide dismutase라는 그 초과산화물을 해독해주는 그 효소를 활성화시켜주는데 아르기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항산화 작용도 있어요. 핵심은 1번, 2번이고요. 2번, 3번, 4번은 이제 뭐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물론 이 3번의 아미노산 역할도 되게 중요하지만 아르기닌의 특별한 이 역할은 1번, 2번입니다. 자, 효능 및 적정 용량. 효능은 이제 이거 1번, 2번과 아니 3번, 4번에 나와 있는 이 역할을 바탕으로 효능이 이제 책정이 된 건데, 적정 복용량부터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일반적으로 그 아르기닌 자체는 GRAS, GRASE라고 해서 미국의 그 FDA에서 등급을 매겨놓은 거고요. 대체로 안전하다 이렇게 평을 받은 겁니다. 전반적으로 큰 독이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많이 아시는 MSM도 GRASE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큰 어떤 부작용이 없다, 믿고 먹을만 하다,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물론 이 부작용은 있습니다. 모든 뭐 이런 보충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GRASE가 어디까지가 GRASE 대체로 안전하냐면 하루 20g까지는 안전하다 이렇게 봐주실 수 있어요. 근데 20g 먹으면은 감내할 수가 없죠. 보통 그래서 전문가들 그리고 여러 논문들에서는 1일 유지 용량으로 1g을 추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실험 논문에서 혈압 강하나 뭐 발기부전 이런 쪽으로 사용한 논문은 3에서 6g, 그리고 운동선수를 대상으로 지구력이나 피로 개선 목적으로 사용한 용량은 대체로 1일 9g 정도입니다. 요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정해져 있는 용량은 없지만 본인에게 맞는 용량을 찾아가십시오. 보통 유지 용량 1g 정도까지 가시고 한 3g까지 세팅하셔도 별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부작용을 참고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아르기닌의 이제 핵심 효과, 효능 이런 걸 보시면 성장이나 뭐 지구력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한 논문에서는 성장 호르몬을 자극한다고 해요, 분비를. 그래서 성장 호르몬을 촉진시키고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혈관 확장 등을 통해서 생리활성을 촉진시키고 근육들을 재생시키거든요. 그래서 지구력, 운동선수나 운동하시는 분들 지구력 개선, 근육 재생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중요한 부분이죠. 피로회복제 컨셉으로 제가 아르기닌 그 앰플을 먹잖아요. 그게 이제 이거 1번, 요걸 기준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2번 혈압 강하. 어떤 논문에서 봤는데 3g에서 6g 썼을 때 혈압이 대체적으로 이완기 수축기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완기 때는 한 2에서 3 정도가 떨어지고요. 수축기 때는 5 정도가 떨어진 논문이 있더라고요. 혈압이 전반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 극적이지는 않지만, 그래서 심혈관 질환의 혈압 강하, 고혈압, 협심증 이런 데 사용할 수 있고요. 혈액순환 촉진시키기 때문에 혈액순환 목적, 혈액순환, 혈순. 4번, 그러니까 독소 해독, 해독해주는 목적이 있고, 여러가지 심혈관 질환, 그 다음에 뇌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는 논문이 있었지만 뭐 100% 확실한 건 아니고, 치매 예방이라는 건 사실 데이터마다 다르고 자료마다 다릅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요할 수 있는 발기부전, 발기부전에 효과가 있는 거는 요거 있죠, NO. 여기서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이 NO 작용이 그 비아그라나 그런 것들과 작용이 같아요. 남성분들 이런 발기부전이나 성욕감퇴에 쓰이는 영양제 조합을 제가 아연, 레시틴, 이런 아르기닌을 말씀드렸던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기다 마카까지 드시면 더 금상첨화겠죠. 이 정도가 있고요. 증거가 좀 불명확하지만 또 자료가 있는 거는 뭐 당뇨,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준다는 얘기도 있고, 당뇨병, 그 다음에 불임에도 도움이 된다는 데이터도 있었습니다. 근데 확실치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비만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에너지 대사 생리활성 촉진을 시키기 때문에 비만에 도움이 될 수 있고, 편두통 같은 것도 도움이 된다. 아르기닌과 부루펜 이렇게 진통제를 섞어 먹으면 더 효과가 좋아진다. 이런 데이터도 있더라고요. 자, 이제 부작용 및 주의사항. 입술. 제가 입술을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흔한 부작용이 있죠. 흔한 부작용은 헤르페스가 입술 포진이나 뭐 성기 포진, 혹은 타입 2 헤르페스, 그러니까 대상포진 같은 게 좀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잘 생기시는 분들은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고용량을 드시면 안 되고, 복용할지 말지는 의사와 상의해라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헤르페스를 유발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르기닌 장기 복용하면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을 결핍시키고요. 이 라이신이 면역계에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라이신이 부족해지니까 헤르페스 같은 바이러스가 증식할 수 있는 거고, 하나는 아르기닌 자체가 먹이에요. 헤르페스에. 헤르페스성 그 바이러스에 헤르페스 바이러스가 있거든요. 그 타입 1, 타입 2 바이러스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더 증식이 더 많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좀 확실한 뭔가는 없지만 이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아르기닌을 보통 공복 시에 복용을 하거든요. 아미노산은 원래 공복 복용을 추천하거든요. 아미노산은 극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지들끼리 붙어요. 여러 가지 먹으면 음식에 있는 것들과 붙고, 근데 아르기닌과 라이신은 서로 상경적으로 흡수를 저해하기 때문에 서로 저해한다는 거죠. 아르기닌을 먹으면 라이신 흡수가 저해되고, 라이신을 많이 먹으면 아르기닌 흡수가 저해된다. 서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르기닌 자체를 공복 시에 복용해도 하면 보통은 라이신 결핍이 크게 생기진 않을 건데, 따로 라이신을 장기적으로 섭취해 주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공복 시 아르기닌 복용량이 많으신 분들 그런 것 같고, 두 번째 뭐 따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요즘에 탈모 <laughs> 탈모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이 라이신 흡수가 좀 덜 돼가지고 영양분 결핍으로 그 탈모가 생기는 분도 계셨더라고요. 여기에 대한 좀 관심이 많으시죠. 젊으신 분들이 탈모가 생기니까요. 뭐 복통, 설사, 위장장애 같은 건 당연히 있고 꽤 많습니다. 아미노산 고용량 제제는 위장장애가 꽤 자주 있어요. 그리고 저혈압이 유발될 수 있고, 혈압이 원래 낮으신 분인데 아르기닌 먹으면 조금 더 낮아질 수 있겠죠. 그리고 코큐텐 같은 거나 오메가3 같은 거, 혈압을 낮춰주는 그런 거랑 복용을 같이 하시면 시너지가 더 나겠죠. 시너지? 아무튼 부작용이 더 심해지겠죠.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천식이나 알러지를 더 유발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천식이 있는 분들은 피하셔야 되고요. 통풍을 악화시킨다는 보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신장이 안 좋으신 분도 피하셔야 되고요. 특히 수술을 앞두신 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수술 앞두신 분들 혈압 조절이 잘 안 될 수 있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요. 이거 7번, 이건 뭐 주의사항이겠네요. 부작용이라기보다는. 그리고 여기서 7번부터는 이제 주의사항으로 보시면 8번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제를 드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아르기닌 자체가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출혈의 위험성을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와파린 같은 거 드시는 분들은 당 수치를 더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저혈당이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 참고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많이 낮아질 것 같지는 않지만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리고 비아그라 같은 어떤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더 NO가 유리되면서 같은 작용을 한다고 했죠. 혈압이 더 떨어질 수 있다. 조심해라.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부작용과 주의사항은 헤르페스랑 탈모, 그 다음에 저혈압, 천식, 통풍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같이 피곤할 때 복용하시는 분들, 혹은 운동하시고 근력 키우시는 분들, 근육 키우시는 분들, 그리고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 나이가 좀 들어갈수록 더 필요하거든요. 이 혈관에 있는 NO, nitric oxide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꼭 필요하고, 그리고 고혈압이나 어떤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주치의와 상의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간이 좀 안 좋고 몸에서 해독이 좀 안 되시는 분들, 해독이 좀 과학적인 표현은 아니지만 아무튼 몸에 뭐가 나고 알러지가 생기고 이것저것 몸 피부도 안 좋아지고 이런 분들, 독소가 쌓였다고 볼 수 있고, 그런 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고, 그냥 건강 유지 목적으로 복용하시는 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르기닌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게 있어가지고 저도 한번 복용해보고 장기적으로 복용해보고 용량을 좀 높일 예정이거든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국에서는 앰플 타입으로 있고요. 그리고 알약은 좀 구하기가 어렵고 앰플 자체는 효과가 꽤나 좋습니다. 저도 애용하는 편이고요. 이 내용 앰플 제가 복용하고 조합하는 내용은 인스타그램 가셔가지고 인스타에서 검색해서 약들약 치시면 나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오르니틴 회로에 필요하고, 그 다음에 혈관을 이완시켜주고 생리활성을 돕고 상처 재생과 지구력 개선, 피로 개선에 이점이 많습니다. 그런데 부작용도 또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대체로 안전한 그런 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안전한 편이고, 피곤하신 분들은 비타민 B군, 마그네슘, 그 다음 선택지로 아르기닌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곤하신 분들, 그 다음에 운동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한번 이용해 보시고, 단순포진, 대상포진 이런 게 있는 분들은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고용량 복용하시면은 안 돼요. 재발 잘합니다. 그리고 혈압약 드시고 이런 분들도 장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주치의와 꼭 상의를 하시고요. 신장 안 좋은 분들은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선택지로 봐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쯤 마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